나하고 이제 친한 사람한테 디엠으로 제삼자의 흉을 봤어요. 누가 전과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다 명예훼손이 될 수 있다 그랬어요. 이 사람 불륜했다 이런 얘기했을 때 이제 문제되는 게 가장
경종을 울려라.
네, 경종을 울려라 시간이 됐습니다. 이번 시간은 어떤 주제로 얘기해 볼까요?
네, 이제 첫 번째 시간에 예고했던 내용인데 한 명한테만 말을 해도 명예훼손죄가 성립을 하는지에 관련해서 좀 논의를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.
음. 음. 그래요. 이게 유죄하고 무죄를 가르는 기준이 다소 모호한 측면이 있어가지고 실무적으로도 좀 까다로운 영역이고요. 최근에도 좀 몇 건 진행을 했었어요.
네, 이제 명예훼손의 공연성, 뭐 전파 가능성에 대해서
음.
인터넷을 이용한 명예훼손을 보다 엄격하게 처벌하기로 대법원이
대법원은 이제 한 명한테만 이제 개별적으로 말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제
음.
결정했습니다.
다른 사람한테 전파될 가능성이 있다면 이제 명예훼손죄의 요건인 공연성이 인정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.
음. 음.
이제 사례들을 보면 조금 애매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
이거부터 일단 얘기는 해야 되는데, 아예 불특정 다수한테 얘기한 거랑 한 명한테만 말한 경우랑 판단 기준의 차이가 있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가능성이냐 개연성이냐 이 차이인데, 자, 가능성은 진짜 거의 뭐 물리적인 차원에서 전파가 될 수 있기만 하면 바로 인정이 되는 정도라면은, 이제 한 명한테만 말한 경우는 개연성을 요구하는데, 그게 뭐냐, 이 명예훼손적 내용을 한 명이 다른 사람한테 또다시 그 내용을 전파를 해야 되잖아요. 그 가능성에 대해서는 단순 가능성을 넘어서 구체적인 개연성이 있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고소인 쪽, 검사 쪽한테 조금 더 입증 책임을 약간 무겁게 지우는 거죠.
근데 이제 대법원에서 제시한 기준을 보면 발언자랑 상대방 또는 이제 피해자 사이의 관계나 지위, 뭐 대화를 하게 된 어떤 상황이나 뭐 어떤 경위, 사실 적시의 그 내용, 또 적시의 방법이나 장소 같은 이런 뭐 이런 것들 뭐 두루두루 이제 다 심리를 해, 하라고 되어 있어서 어떤 사안이 유죄인지 무죄인지 이제 결과에 대한 예측 가능성이 좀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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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제시가 돼 있는데, 이제 실무에서 가장 많이 쟁점이 되는 걸 봐야 되겠죠, 결국. 그게 뭐냐면은 장변님이 얘기한 그 기준 중에서 관계예요, 관계. 그러니까 발언자, 상대방, 그리고 그 실제 명예훼손의 대상인 사람, 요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보라는 거예요. 그건데 이것도 다른 대법원 판결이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은 이제 말한 사람, 그러니까 발언자, 들은 사람, 상대방, 그리고 또 그 명예훼손의 대상인 사람, 이 사람 사이에 친밀한 관계에 있거나 특별하게 아니면 직무상 비밀 유지를 해야 되는 그런 관계가 있다 그러면 한 명한테 말해도 공연성이 인정이 되지 않는다. 이렇게 또 판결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결국에는 실제 실무 가면 문제가 많이 돼요.
뭐 예를 들면 어떤 관계는 인정이 되고 어떤 음. 관계는 인정이 안 된다는 걸까요?
아무래도 일단 예를 좀 들어봐야지 감이 오겠죠. 그죠? 자, 지난 첫 번째 시간에 했던 얘기인데 누가 전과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다 명예훼손이 될 수 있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걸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. 자, 총 세 명한테 말을 했다고 해볼게요. 첫 번째는 그 전과자인 사람의 배우자한테 얘기를 한 경우가 있고, 두 번째는 그 전과자인 사람의 친척한테 얘기를 한 게 있고, 세 번째는 나, 말한 사람의 절친한테 얘기를 한 경우라고 해볼게요. 세 개가 있어요. 각각에 대해서 장변님 의견은 어때요?
제가 생각하기에 그 말씀 주신 것 중에 일 번하고 삼 번은 어떤 대법원의 기준을 고려하면 전파 가능성이 인정되지 않을 것 같아요.
음. 음, 음, 음.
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내 배우자가 뭐 전과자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해도 사실 누가 뭐 이런 내용을 여기저기 뭐 소문에서 내 남편 뭐 전과자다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그렇죠. 그리고 만약에 제가 제 절친한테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면 사실 제 친구가 막 이런 얘기를 여기저기 전파를 하고 다닐 거다 라고는 좀 예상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이 번은 그 친척이라고 하셨잖아요. 약간 애매할 것 같아요. 그 뭐 어떤 친척인지에 따라 또 다르지 않을까요?
좀 애매하죠. 그래요. 일단 일, 삼 번은 장변님의 직관적 판단이 거의 맞아요. 그러니까 일 번은 이제 실무에서 문제되는 사례는 이 전과자 이거 말고 불륜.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 배우자한테 야, 이 사람 불륜했다 이런 얘기했을 때 이제 문제되는 게 가장 사례가 많은데, 대부분이 이제 그 배우자가 다른 사람한테 전파할 가능성이 없지 않냐 해서 요거 인정이 잘 안 되고, 이제 삼 번 내 절친한테 얘기한 것도 실무적으로는 전파 가능성이 거의 인정이 안 돼요.
음.
그리고 우리 법인에서 진행한 건도 이 피의자 쪽, 그러니까 가해자 쪽을 변호를 했는데 무혐의로 수사 단계에서 또 방어를 했고요.
음. 그 우리 법인에서 진행했던 건은 사실 그 삼 번 내 절친한테 얘기를 했던 게 사실은 결과적으로는 이제 제삼자한테 퍼진 사건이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고소도 된 거고요.
음.
근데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제삼자한테까지 퍼졌다고 해도 그렇게 전파가 될 거라고 그 당시에 뭐 예상을 할 수가 없었으니까 이제 혐의가 인정되지 않는다 뭐 이런 취지였던 거죠.
음. 그렇죠. 이제 뭐 명예훼손도 다 고의가 일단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명예훼손이 고의가 있어야 된다는 거는 그 요건 중 하나인 전파 가능성에 대해서도 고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겠죠. 그런 취지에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이 내 절친한테 얘기를 했는데 전파가, 이게 전파가 될까? 이걸 알 수 있냐는 거죠. 예상할 수 있냐는 거죠. 그런 차원에서 무혐의가 될 수 있는 거예요.
어, 그럼 아까 말씀 주신 이 번 그 사람의 친척은 어떨까요?
아, 우선 결론은 인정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. 근데 장변님이 <laughs> 보기에도 좀 애매하죠. 그죠?
네, 그래도 약간 어떤 특수 관계로 보이기는 하는데 친척 한 명한테 얘기를 했다고 이제 전파 가능성을 뭐 예상할 수 있었다고 봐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
음. 음. 어, 이 부분이 문제가 돼서 이천이십 년에 대법원이 기존의 기준을 바꿀 거냐, 이걸 가지고 전원합의체 판결을 한 게 하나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이 사안, 그러니까 이 명예훼손의 상대방의 친척한테 이 얘기를 한 거예요. 상대방이 전과자다 이런 얘기를 해버린 거죠. 근데 대법원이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했느냐? 기존 입장을 유지하면서 유죄로 그대로 판결을 했어요.
음.
그러니까 한마디로 친척한테 얘기했지만 전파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본 거예요. 다만 이 대법원 이제 저번 전원합의체 판결이 나오고 나서 이게 적절한가 좀 갑론을박이 되게 많았고요. 실제로 대법관 중에서 세 분은 반대 의견을 내기도 했어요.
음.
음.
어, 그래도 그 이제 전원 합의체 판결을 이제 전후로 해서 실무적으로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을까요? 뭐 한 명한테만 말했을 때 뭐 전파 가능성을 판단한 경우가 뭐 더 많아졌다, 뭐 이런.
음. 아주 좋은 질문인데 실제로 조금 더 범위가 넓어지긴 한 것 같아요. 일을 해보면.
음.
그러니까 기존에는 친척 정도의 특수관계면 어, 무죄가 되거나 아예 수사 단계에서 무혐의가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그러니까 뭐 거의 뭐 특수관계면 자세히 사정을 안 보고 아이 뭐 특수관계네 하고 그냥 쉽게 결정을 했다면 음.
음.
이제는 특수관계여도 어, 전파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제대로 볼까? 한번 좀 봐야 되겠다. 음. 요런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이 판결에서 사실은 또 이런 내용을 지적을 했는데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한 명한테만 명예훼손하는 경우 이게 더 크게 우려가 된다.
음.
이런 얘기를 또 한 게 있거든요.
음.
근데 이게 또 실무적으로 의미하는 바가 좀 커요.
어, 어떤 이렇게 말로 구두로 하는 경우가 아니라 뭐 카카오톡이 됐던 뭐 요즘 뭐 인스타 디엠이 됐던 뭐 그런 방법으로 한 명에게만 누군가의 이제 명예훼손 내용을 전달하는 경우, 그런 경우 말씀하시는 거죠?
음, 음. 그렇죠. 맞아요. 그러니까 말이 아니라 이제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하는 경우. 그래서 대법원 판결에서는 이제 그런 경우는 말로 할 때보다 전파가 훨씬 더 될 위험이 크다. 그리고 전파 범위도 훨씬 광범위하다. 그래서 이거 좀 심각한 문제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, 실무적으로도 요즘은 이제 사건 수를 보더라도 이 정보통신망을 통한 일 인 전파가 훨씬 더 사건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예.
음. 아무래도 그런 내용을 이제 그대로 이제 복붙해서 이제 긁어서 실어 나를 수가 있으니까 확실히 문제가 더 많이 되긴 하겠네요.
그렇죠. 맞아요. 네. 그렇죠. 뭐 이를테면 나하고 이제 친한 사람한테 디엠으로 제삼자의 흉을 봤어요. 근데 그 친한 사람이 그 제삼자를 알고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
그쵸, 그쵸.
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전파가 됐다. 음. 이러면 사실은 요즘 기준으로 치면 전파 가능성이 인정돼서 명예훼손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진 것 같아요. 예.
음. 네, 하지만 그런 경우에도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정말 내가 정말 절친한 절친한테만 카톡이나 디엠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라면 기존 명예훼손 그 전파 가능성의 법리대로 뭐 인정은 되지 않겠다라고 봐도 될까요?
그렇죠. 어. 그렇죠. 그러니까 극히 사적인 영역의 단둘이 대화, 단둘이 메시지 요런 것까지는 전파 가능성의 개연성은 인정되지 않는다고 봐도 돼요.
음.
음. 근데 이 절친이라는 수준이라는 게 사안마다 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말로 할 때보다는 아무래도 정보통신망으로 글로 이렇게 뭘 남길 때는 조금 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예.
음. 네, 이번 시간 이제 한 명에게만 말을 해도 명예훼손이 인정되는 경우에 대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
음.
핵심 정리를 그럼 해볼까요? 노 변호사님, 경종을 울려주세요.
경종아 울려라! 자, 한 명에게만 말해도 명예훼손이 인정될까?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인정이 된다고 보셔야 하겠습니다. 다만 나와 그 말을 들은 사람 또는 그 말을 들은 사람과 명예훼손의 상대방 사이에 정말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경우여서 다른 제삼자에게 전파될 가능성이 희박한 경우라면 명예훼손이 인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최근 친척의 경우에도 전파 가능성을 인정하고 정보통신망을 통한 일 인 전파의 경우 처벌 가능성이 더욱 크다는 대법원의 입장을 고려하면 한 명에게만 말해도 전파 가능성이 인정될 리스크가 결코 가볍다고 할 수 없으니 카톡이나 SNS 메시지를 통해서 험담하시는 것은 자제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.
사실 이제 명예훼손에 대해서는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사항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. 법이 요구하는 그 비방의 목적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다음에 따로 다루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노 변호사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